자, 대구 경북이 이제 하나가 됩니다. 정말 오랜 시간 추진되었던 사업, 이제 극적인 합의를 이뤄 본격적인 대구 경북 특별시라는 새로운 거대한 메가시티를 향해 첫 발을 내딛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넓은 도시는 어딜까요? 바로 안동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는 어딜까요? 바로 대구죠. 삼 위는 경상북도 경주시, 사 위는 경상북도 상주시, 육 위는 경상북도 포항시입니다. 이렇게 면적이 넓기로 일, 이, 삼, 사, 육 위가 다 모여있는 대구와 경북, 면적이 넓은 만큼 대구 경북이 통합되어 대구 경북 특별시가 된다면 그 넓이가 서울의 서른세 배, 경기도의 두 배가 되는 초대형 메가시티가 탄생하게 됩니다. 대구 경북 통합은 어떤 의미이고 왜 추진하며 어떤 효과가 예상되는지, 또한 그 반응은 어떤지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재밌겠다 싶으면 일단 좋아요 누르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현재 대구 경북은 지방 소멸 고위험군으로 소멸을 향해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인구 급감이 예상되고 있고요. 대구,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경제 성장률이 최하위인 도시, 부자는 많지만 일자리는 없고 청년들이 외부로 유출되는 도시가 바로 대구입니다. 이러한 문제점, 그다음 이러한 현실을 탈피하고자 하는 방법을 대구 경북 통합에서 찾고자 하는 것이죠. 지금 지방자치제의 행정과 권한을 넘어 재정과 개발, 그다음 투자의 특례를 통해 중앙정부의 권한을 대폭 이양받은 효율적이고 성장을 위한 자치단체를 만든다는 게 이 통합의 가장 큰 핵심과 골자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홍준표 시장님과 이철우 경북도지사님이 함께 극적으로 합의를 하면서 공동합의문을 발표하고 이천이십육 년 칠월 대구 경북특별시의 출범을 목표로 특별법을 제정하고 대구시 청사와 경북 북부, 그 다음에 포항의 청사를 활용하기로 합의를 봤습니다. 가다 서다를 반복하며 논의가 계속 이어져 오다가 이제 극적 합의를 마치게 된 것이죠. 이제는 통합을 위한 행정 절차가 하나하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미 실시한 대구의 각 구군별 설명회를 비롯해 상공회의소, 한국노총 등 각계각층을 대상으로 십이월 말까지 통합의 당위성을 알리는 설명회를 지속적으로 개최할 예정입니다. 첫눈이 내리지는 않지만 안동역 앞에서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통합 추진의 명분은 교통망과 신산업 추진을 통한 성장 동력 강화의 그 명분이 있습니다. 현재 추진 중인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이전 사업과 포항 영일만 항을 이용한 해상물류의 처리, 그리고 기존 경부선은 물론 달빛 철도를 통한 천팔백만 영호남을 연결하는 남부경제권 조성의 물류 강점 극대화, 그리고 수도권보다 저렴하게 확보할 수 있는 산업용지를 비롯한 잘 갖춰진 기존 산업 인프라를 활용해 신성장 핵심 동력을 육성하겠다는 계획이죠. 자, 이런 인프라를 육성하기 위해 중앙정부에서 권한을 대폭 이양받아 각종 개발 규제에서 자율성을 가지고 재정에도 더 힘을 싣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서비스업과 소비, 문화 인프라에 강점을 가지고 있고 경상북도는 이 차 산업에 그 강점이 있습니다. 현재도 물적, 인적 교류가 상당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대구와 경북이죠. 같은 권역의 생활권이지만 엄연히 다른 지자체이기 때문에 대구와 구미의 취수원 갈등 등 각 지자체의 이익에 따른 여러 갈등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여러 현안에 대한 중복 투자도 발생하기 때문에 그 효율성이 저해되는 것이 분명 사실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대구 경북 통합을 통해 하나의 컨트롤 타워로 조율함으로써 그 효율성을 극대화하겠다는 그림입니다. 자, 통합의 기대 효과는 대구광역시 발표 기준으로 상당한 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구정책연구원에 따르면 대구 경북의 통합에 따라 이천사십오 년 지알디피는 천오백십이조 원으로 현재보다 약 팔 점 사 배가 증가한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자리는 칠백칠십삼만 개로 지금보다 이 점 팔 배가 증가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사업체 수는 이백삼십육만 개로 지금보다 삼 점 팔 배 증가하는 등 대구 경북 특별시가 서울 수도권에 준하는 도시로 성장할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수치죠. 정말 이렇게만 된다면 대구 경북 특별시가 정말 서울특별시 경기도에 준할 만큼의 도시가 되겠죠. 자, 이러한 논리와 성과에 대해 찬성론도 있지만 또 비판하는 비판론도 만만치 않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통합이 된다고 해서 앞서 말한 지방 소멸의 문제 혹은 산업 유치를 비롯한 경제 시너지 면에서 충분한 효과가 난다는 것을 명백하게 구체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근거가 부족하고, 통합이 과연 모든 것의 해결책이 될 것이냐는 물음과 대구 예산이 경북 북부의 발전이 필요한 지역으로 편중될 수 있다는 우려, 또한 경북의 입장에서는 서비스, 소비, 그리고 인구가 대구로만 집중되는 효과를 가져와 경북의 소멸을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함께 제기되고 있죠. 특히 이곳 경북 북부의 반대 여론은 상당히 큰 현실입니다. 예천, 안동, 영양, 영주 네 개 기초단체 의회는 행정통합 반대 결의문을 채택을 했죠. 지금 보신 도청 옆에 있는 신도시 활성화가 저해된다는 의견과 도심 공동화에 대응하기도 현재 벅찬 상태에서 경북도청의 기능이 축소된다면 이 주변 성장 동력을 상실하고 기존 십만 명의 자급도시를 꿈꾸던 도청 신도시는 쇠퇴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경북도청의 기능 축소로 성장 동력을 상실하고 십만 자족도시를 꿈꾸는 도청 신도시는 쇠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반론이 제기되고 있죠. 이에 대하여 대구와 경북의 공동 합의문상에서도 북부지역 발전 대책을 마련한다고 돼 있지만 반대 여론은 이 안동 지역을 중심으로 커져가는 모양새입니다. 이러한 반대 여론들에 대해 제대로 설명하고 또 공청회를 통해 공감을 이끌어내는 것 상당히 중요한 일일 것 같습니다. 그래야 행정통합이 아닌 정말 대구 경북 도민의 대통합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대구 경북 지방자치단체 통합, 대구 경북 특별시에 대한 논리, 배경, 그리고 찬성과 반대 의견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라는 피할 수 없는 시대적 환경이 과속화되어가는 현실 속에서 대구 경북 특별시라는 해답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소중한 의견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